어. 이번에 좀 안 나오면 건파님 조금 원망할 것 같습니다. 제가 진짜.
<laughs>
조금 진짜 많이는 원망 안 하는데 어차피 내 선택은 내가 한 거니까 조금은 원망할 것 같아요.
<laughs>
그건 좀.
아 근데 이게 이상한 게 정말 건파 동굴까지는 완전 축캐였는데,
거짓말하지 마요. <laughs>
아 진짜 진짜 이거 제 방송 보신 분들이 증인이에요.
어
동굴 갔다 하면은 언제나 이랬어요. 일주일에 5번 가는데 동굴 무기 3번 봤어요. 람마 무기도 그렇고. 아, 군창 저도 샀죠. 사는데. <laughs> 미꺼왁. <laughs> 시청자분들도 미꺼왁이라고 하시는데.
크게 모한 돈은 아닌데 왜 이렇게 이 비늘을 산다는 게 이 돈이 아까운지 모르겠네.
<laughs> 미꺼왁 인정.
크게 모한 돈은 아니잖아요, 솔직히. 예, 솔직히 1,000만 이거 크게 모한 돈은 아닌데 왜 이렇게 비늘을 사는 게 아깝지? <laughs>
아, 그래요? 따서 먹은 적이 없어요? 아이, 혹시 몰라요.
저는 란마르크 대검을 제가 직접 먹었거든요.
오.
저는 산 게 아니어 가지고.
저도 람마창 제가 먹었습니다.
아, 필요 없어. 이거 내가 한다. 다 내가 깐다.
<laughs>
갑니다. 아, 네, 바꿔야지.
시청자분들이 대장 왁킬 하핑은 무조건 거릅시다라는데.
그 대장을 왜 걸어요?
<laughs>
아니 이분들, 아 저기요. 대장을 왜 거릅니까?
아, 근데 대장님 뭐 람마 대검 드셨다고 하니까.
예, 아니 저
괜히 저랑 있으면 엮여 있는 거예요, 이렇게.
템 보세요.
하핑님 왜냐뇨. 하핑님 왜냐뇨. 하핑님 몰라서 그래요, 지금?
저분들 아직 제 템을 안 봐서 그렇구만.
<laughs>
<clears throat>
급이 다름? 아이, 급이 다르다니. 갑니다. 다시 갑니다, 안포. 헐. 저희 자유 아니에요?
차례룻이에요, 차례룻.
차례루시에요?
저 루도 안 됐어요. 내 루도 아닌데.
난 여태 펫을 소환하고 있지도 않았어.
과연 똥손은 누구인 것인가? 다들 너무 기대를 하는 게 문제인 것 같아요. 어차피 우리 파티는 자타공인 똥손 파티입니다. 다 똑같아요. 제가 보기엔 다 똑같아요. 누구 하나 잘 드시는 분 없어. 똥손끼리 모여서 못 먹는 겁니다, 우리는. 저희 오늘 2번 연속 도는데도 여태까지 지금 유일 하나 안 나왔습니다. 아까 호버 몇 개 나왔어요? 아까? 저 지금 그게 다 그거 같아요. 그게 그거 같고 그래가지고.
근데 저는 정말 아이템 나올 확률이 컨텐츠 소비 속도가 너무 빨라서, 소비 속도 빨라서 정말 안 내놓는 건지 그게 의문이거든요. 우리 파티가 정말 저주 파티가 된 것 마냥 이제 아이템이 안 나와요. 정말 이렇게까지 아이템이 안 나오면 할 필요가 없어 진짜. 드디어 거의 다 왔네요. 그러고 보니까. 와, 시청자분들 정말 고생하셨습니다. 이번엔 뭐가 나올까요? 이 전판에는 양손검과 갑바가 나왔어요. 양손검이 아니구나. 창린검이었구나. 양손검은 전전판이었고. It's rank. 과연 설마 끝? 설마 끝? 끝? 이게 끝? 아누가 전 노란 거 주는 거 본 적이 없어. 저희 아누 15번, 16번 잡으면서 저 아누하르트가 무기 준 적이 없어요.
갈게요. 필요해. 명상 필요해?
한 번도 없어요. 너무 심각해.
자,
집중 좀 해볼게요. 뭐 나옵니다.
복, 딜, 항체, 자리부터, 자리부터, 딜, 흰분, 딜, 상가, 영굿, 딜, 신속, 분폭 준비, 자리부터, 그 자리 고정, 그 자리 고정, 분폭, 딜, 그 자리 고정, 이 자리 고정, 분폭 한 번 더, 결계 올려주고, 이 자리 고정, 분폭 준비, 분폭. 아, 나 튕겼다. 튕겼어요. 말 좀 해주세요.
네. 영구, 저 영구시에요? 저 영구.
아, 나도 연구.
치우는 영구? 아, 전멸하겠다. 잘하면 전멸하겠다.
자부하고 호법이 좀 놀면 돼. 보호진 키고 호법이 올면 돼.
저 좀요.
그냥 딜 계속 넣어.
주병인도 죽었어요? 아,
자부, 지금 자부해야 돼.
저 4, 3, 2. 분폭이에요. 분폭 피하세요.
와, 안 되겠네, 이거.
죽었어요, 다?
와, 어떻게 죽였는데? 루 타실 수 있나? 루 탈 수 있나?
부활해봐. 부활해봐. 내자 켰거든. 부활되는 사람 부활 좀. 루테.
루테.
제루신데?
나,
부활 좀 해줘.
저 제루신데 죽었어요.
자유 아니에요. 부활 좀 해줘. 부활부터 찍어. 나 이거 돌 수 있어.
저 부활 좀요? 왁킬 부활 좀. 다 마법사! <gasps> 마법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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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법사! 내가 뽑았어, 내가 뽑았어!
뭔데, 뭔데, 뭔데.
와, 뽑았어, 뽑았어! 내가 뽑았어!
헐, 대박.
내가 뽑았어, 내가 뽑았어! 내가 뽑았어, 내가 뽑았어.
와, 이거 씨발 들어와서 이거 못 먹었어.
내가 뽑았어, 내가 뽑았어. 내가 뽑았어, 드디어. 단절님, 진짜. 어떡해. 내가 뽑았어.
고생하셨습니다.
아, 단절님, 내가 뽑았어. 단절님, 내가 뽑았어. 내가. 아, 첫 영웅 내가 뽑았다. 그래도. 자, 요걸로 제 롯에 뽑았으니까 왁가 올라가. 아, 단절님. 아, 축하드립니다. <laughs>
제가 해볼게요.
아, 그래요? 아, 룻한 사람 아닌가요? 못 먹었으면 진짜 어쨌어, 이거 진짜.
수고하셨습니다.
와, 대박. <laughs>